경북도는 지난 이월 이십일 유관기관 및 금융기관이 함께한 고금리 대응 금융지원 대책회의 개최 이후 후속 조치 추진에 박차를 가하는 가운데 기존 중소기업 행복자금 사업의 확대 대책을 구체화했습니다. 경북도는 이십구일 도청 사림실에서 이철우 도지사와 임도건 농협은행 경북본부장, 최상수 대구은행 여신본부장, 최광진 기업은행 씨아이비그룹 부행장이 참석한 가운데 중소기업 저금리 융자 지원을 위한 경상북도 중소기업 행복자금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협약은 올해 경북도가 제일 차 추경을 통해 확보한 오백억 원을 은행에 무이자로 대여하고 은행은 도 재원의 두 배수인 천억 원의 대출 재원을 조성해 도내 중소기업의 금리를 대폭 감면 지원하는 행복자금 사업 확대에 적극 협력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행복자금은 이천십칠 년 기업은행과 협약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농협 대구은행으로 확대해 대출 재원 육백억 원 규모로 시행 중이었으며 그동안 사업 성과를 판단해 고금리 대응을 위한 대책의 일환으로 사업을 확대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행복자금 도재원은 기존 삼백억 원에서 팔백억 원으로 확대하고 융자 규모는 육백억 원에서 천육백억 원으로 확대되며 은행과 협약에 의한 감면금리 적용으로 대출기업의 최초 산출금리 대비 오십 퍼센트 이하로 저금리 융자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은행별로 지원 대상을 특화해 농협은행은 농식품 제조기업 수출기업, 대구은행은 수출기업 경영애로기업, 기업은행은 수출기업 일자리 창출, 고용예정기업 등에 중점 지원할 예정이며 기업당 오억 원 한도로 대출기간은 일 년이며 사월 초부터 세계 은행 각 영업점을 통해 상담, 문의가 가능합니다.